칠월 십칠일입니다. 반역하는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 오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너는 이 말을 야곱의 자손에게 전하고 유다 백성에게 들려주어라. 이 어리석고 깨달을 줄 모르는 백성아, 눈이 있어도 볼 수가 없고 귀가 있어도 들을 수가 없, 어, 없는 백성아, 너희는 이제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라. 너희는 내가 두렵지도 않느냐? 나 주의 말이다. 너희는 내 앞에서 떨리지도 않느냐? 나는 모래로 바다의 경계선을 만들어 놓고 바다가 넘어설 수 없는 영원한 경계선을 그어놓았다. 비록 바닷물이 출렁거려도 그 경계선을 없애지 못하고 아무리 큰 파도가 몰아쳐도 그 경계선을 넘어설 수가 없다. 그러나 너희는 목이 고다 고집이 세고 반역하는 백성이어서 나에게서 돌아서서 멀리 떠나고 말았다. 너희는 마음속으로라도 주 우리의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다. 그분은 제때에 비를 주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철 따라 내리며 곡식을 거두는 일정한 시기를 정하여 주었다 하고 말한 적이 없다. 바로 너희의 모든 죄악이 이런 것들을 누리지 못하게 하였고 너희의 온갖 범죄가 그 좋은 것들을 가로막아 너에게 이르지 못하게 하였다. 나의 백성 가운데는 흉악한 사람들이 있어서 마치 새 잡는 사냥꾼처럼 허리를 굽히고 숨어 엎드리고 수많은 곳에 덫을 놓아 사람을 잡는다. 조롱에 새를 가득히 잡아놓듯이 그들은 남을 속여서 빼앗은 재물로 자기들의 집을 가득 채워놓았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세도를 부리고 벼락부자가 되었다. 그들은 피둥피둥 살이 찌고 살에서 윤기가 돈다. 악한 것은 어느 것 하나 못하는 것이 없고 자기들의 입속만 채운다. 고아의 억울한 사정을 올바르게 재판하지도 않고 가난한 사람들의 권리를 지켜주는 공정한 판결도 하지 않는다. 이러한 일들은, 일들을 내가 벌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나 주의 말이다. 이러한 백성에게 내가 보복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지금 이 나라에서는 놀랍고 끔찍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예언자들은 거짓으로 예언을 하며 제사장들은 거짓 예언자들이 시키는 대로 다스리며 나의 백성은 이것을 좋아하니 마지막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아멘. 오늘 제목을 반역하는 백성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너희는 목이 고다 고집이 세고 반역하는 백성이어서 나에게서 뭐 돌아서서 멀리 떠나고 말았다. 그, 그러한 그 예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른 비를 주시고 또 늦은 비를 철 따라 내리시고 곡식을 거두는 일정한 시기를 정하여 주셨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하신 것이 아니라 바알 신이 했다고, 바알을 우상하는 그걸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시는 것이죠.
앞에서는 바, 바다의 경계선을 모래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바다가 넘을 수 없는 영원한 경계선을 그어놓았다. 얼마나 이것이 신비한지 모르죠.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의 창조 능력이 강한가를 알 수가 있는 그런 대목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떨, 하나님 앞에서 떨지도 않는 그런 사람들이다 하는 것이죠. 그런 죄악, 죄악이 이러한 것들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구나 하고 안타깝게 탄식하시죠. 자, 그런데 이제 하나님 백, 소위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흉악한 사람들이 많아요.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이제 수많은 곳에 덫을 놓아서 사람을 잡아요. 새 잡으면 새를 안 잡고 사람을 잡고, 조롱의 새를 가득히 잡아놓듯이 남을 속여서 빼앗은 재물로 자기들의 집을 가득 채워요. 벼락부자가 돼요. 참 그거를 보면서 지금 이, 이거는 피둥피둥 살이 찌고 살에서 윤기가 돌아요. 악한 것은, 악한 짓은 어느 것 하나 못하는 것이 없고 자기들이 입속만 채우는 이러한 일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 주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권세를 이제 악용해서 남의 것을 빼앗는, 자기 착취하는, 그리고 자기들은 세도를 부리고 벼락부자가 되는 그런 참 부정부패와 관련된 것들이 지금도 많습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올바른 재판을 해야 되는데 고아의 억울한 사정을 올바르게 재판하지도 않고 가난한 사람의 권리를 지켜주는 공정한 판결도 하지 않는다. 꼭 뭐 소외된 가난하고 고아만, 고아나 과부만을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재판도 유전무죄, 무전유죄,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유다를 벌하지 않을 수 있으시겠느냐 하면서 이제 지금 이 나라에서는 놀랍고도 끔찍스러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하면서 예언자들은 거짓으로 예언을 하며 종교 지도자들 있죠. 제사장들도 마찬가지, 거짓 예언자들이 시키는 대로 다스리며 어, 그렇게 이제 잘못된 예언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유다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그런 예언을 하는데 거기에 맞춰서 정말 회개하고 돌아서야 되는데 나쁜 짓은 계속 해나간다 이겁니다. 근데 지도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백성이 그것을 좋아해요. 참 우매한 백성, 어리석은 백성이죠. 그래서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들을 수 없는 그러한 백성들이 결국은 이것을 좋아하는 것은 같이 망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 너희가 어떻게 하느냐, 같이 망할 수밖에 없다. 뭐 백성이 좀 그래도 신앙이 있으면 좀 봐줄 텐데 그것이 다 전 한 명도 없다 그랬어요. 자, 그러므로 오늘도 사실 이런 현실을 보면서 우리가 오늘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그리고 백성을 사랑하며 백성들을 착취하지 않는, 그래서 백성을 사랑하며 돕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